그날 이후 수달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는 상두 씨. 그해 겨울부터 본격적으로 수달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새끼 수달. 이 녀석은 눈을 처음 봤나 봅니다. 수달은 온몸이 털로 덮여 있고 어미의 젖으로 새끼를 먹여 키우는 포유류입니다. 하지만 수달의 주식은 역시 물고기입니다. 수달은 먹이 사냥을 위해 육지에 살다 물로 되돌아간 동물이죠. 겨울은 노련한 사냥꾼 수달에게도 시련의 계절입니다. 물고기가 미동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고기는 겨울잠을 자지 않죠. 천적의 눈을 피하기 위해 돌틈에 숨어 최대한 몸을 움직이지 않고 에너지를 비축합니다. 겨울 사냥이 수달에게 쉽지 않은 건 이 때문이죠. 이럴 땐 움직이는 물고기의 파장을 느낄 수 있는 수염, 즉 레이더도 소용없습니다. 방법은 딱 한 가지, 뒤져서 잡는 것이죠. 어미의 사냥이 길어지자 새끼 수달이 허기에 지쳤나 봅니다. 엄마 찾아 삼만리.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살얼음에 속수무책인 새끼 수달. 하지만 엄마는 다 보고 있었나 봅니다. 수달은 물속에서 4분 이상 머물 수 있지만 보통은 숨을 쉬기 위해 1분 만에 머리를 물 밖으로 내밀곤 합니다.
얼어붙은 강에서 헤엄을 칠 수 있는 건 수달의 독특한 피부 때문인데요. 수달의 피부는 겉털과 속털의 이중 구조로 빽빽하게 덮여 있어 방수와 보온 기능이 매우 뛰어나다고 하죠. 긴 고생 끝에 얻은 먹잇감. 하지만 어미 수달은 새끼들부터 챙깁니다.